연애의 기억 줄리언 반스 하나 사랑을 더하고 더 괴로워하겠는가 아니면 사랑을 덜하고 덜 괴로워하겠는가 그게 단 하나의 진짜 질문이다라고 나는 결국 생각한다 당신은 그게 진짜 질문이 아니라고 지적할지도 모르겠다 정확한 지적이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선택을 할수 있다면 질문이 성립하겠지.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으므로 질문이 되지도 않는다. 얼마나 사랑할지, 제어가 가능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제어할 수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다. 대신 뭐라고 부르면 좋을지는 모르겠으나, 사랑만은 아니다. 우리 대부분은 할 이야기가 단 하나밖에 없다. 우리 삶에서 오직 한 가지 일만 일어난다는 뜻은 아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건이 있고 우리는 그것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이야기로 바꾸어 놓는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단 하나. 최종적으로 이야기할 가치가 있는 것은 단 하나뿐이다. 이건 내 이야기다. 하지만 첫 번째 문제가 있다. 만일 이것이 당신의 단 하나의 이야기라면. 수도 없이 하고 또한 이야기일 것이다. 설사 자기 자신에게 했다 하더라도. 따라서 질문은 이것이다. 그렇게 되풀이 됨으로써 당신은 벌어진 일의 진실에 더 다가갔는가? 아니면 진실에서 멀어졌는가? 난잘 모르겠다. 세월이 흐르면서 그 이야기에 등장하는 자신이 점점 나아지고 있느냐? 아니면 나빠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기진이 될 수도 있겠다. 나빠지는 것이 더 진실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 반대로 과거를 돌이켜 보면서 반영웅적 태도에 빠질 위험도 있다. 그러니까 자신이 실제보다 더 나쁘게 행동한 척하는 것은 자기 자랑의 한 형태일 수 있다는 것이다. 따라서 나는 조심해야 할 것이다. 하긴 세월이 흐르면서 나는 조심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그때 방심했던 것만큼이나 지금은 조심스럽다. 아니, 그때 무심했던 만큼이라고 해야 하나? 한 단어의 반대말이 둘일 수 있을까? 시간, 장소, 사회적 환경, 사랑에 관한 이야기에서 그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잘 모르겠다. 사랑과 의무, 사랑과 종교, 사랑과 가족, 사랑과 국가 사이에 전투가 벌어지던 옛날이라면, 고전에서라면 혹시 모르겠다. 그러나 이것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다. 그럼에도 굳이 알고 싶다면야. 시간은 50여 년 전, 장소는 런던에서 남쪽으로 약 25km 정도. 환경은 이른바 증권중개인지대. 그렇다고 내가 거기 살던 긴 기간 내내 증권중개인을 한 명이라도 만난 적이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단독주택, 일부는 반목조, 일부는 타일 장식, 쥐똥나무, 월계수, 너도 밤나무로 이루어진 산 울타리. 아직 노란선이나 거주자 주차구역 표시로 거치적거리지 않는 배수를 끼고 있는 도로. 런던까지 차를 몰고 가 거의 아무데나 주차를 할수 있던 시절이었다. 교회로 뻗어나가던 주택 지구들 가운데 우리가 살던 지역은 귀엽게도 더 빌리지라고 알려져 있었으며 수십년 전에는 아마 실제로도 그런 이름이 어울렸을 것이다. 그곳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런던으로 통근했으며, 일부는 토요일에도 반니에 근무를 하러 갔다. 그린 라인, 버스 정류장, 벨리샤 신호 등이 세워진 줄무늬 횡단보도, 우체국, 흔해 빠진 성미가일이란 이름이 붙은 교회가 있었고, 술집. 잡화점, 약국, 미용실이 있었고 경정비도 해주는 주유소가 있었다. 아침이면 우유 배달차의 전기 엔진이 윙윙거린 소리가 들렸다. 익스프레스와 유나이티드 데어리스 둘중 하나였다. 또 주말이면 휘발유로 가는 잔디깎기가 칙칙 소리를 냈다. 빌리지의 녹지대에서는 시끄럽기만 하고 수주는 보잘것없는 크리켓 경기가 벌어졌다. 골프 코스와 테니스 클럽도 있었다. 토양에는 정원사들의 마음에 들 만큼 모래가 많았다. 런던의 진흙이 이렇게 멀리까지는 뻗어나오지 못한 것이다. 그 무렵 조제식품점이 문을 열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곳에 내놓은 유럽 물품이 파격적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빌리지에서 젊은 층에 속하는 부인들은 과감하게 그런 재료로 조리를 하기 시작했고, 남편들은 대체로 좋아했다. 볼수 있는 텔레비전 채널 두개 가운데 itv보다 bbc를 많이 보았고 술은 대체로 주말에만 마셨다. 약국에서 발바닥 무사마귀 반창고와 튜브가 달린 작은 병에 든 드라이 샴푸는 팔았지만 피임기구는 팔지 않았다. 잡파점에서는 읽으면 바로 졸음이 오는 지역판 에드버 타이저 앤드 가제트는 팔았지만 누드 잡지는 아무리 수위가 낮은 것이라도 팔지 않았다. 하지만 거기 살던 시절 내내 나는 이 가운데 어느 것도 성가시게 느낀 적이 없었다. 자, 이로써 나의 부동산 중개업자로서의 의문은 끝이 났다. 하지만 한 가지 더, 날씨에 관해서는 나에게 묻지 마라. 나는 평생, 어느 때든 날씨가 어땠는지 잘 기억하지 못한다. 내 인생에서 날씨 때문은 말할 것도 없고, 어떤 날씨에 의미 있는 일이 일어난 적은 없었다. 따라서 당신만 괜찮다면 내 이야기에서 기상이 어떤 역할을 부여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내가 잔디 코트에서 테니스를 치는 모습이 등장할 때그 시점에는 비도 눈도 오지 않았겠구나 하고 연역하는 것은 읽는 당신의 자유지만 테니스 클럽 그게 거기에서 시작될 수도 있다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는가? 자라면서 나는 그곳을 젊은 보수당원들의 야외 지부에 불과하다고 여겼다. 나도 라켓이 하나 있었고 테니스를 좀 치긴 했다. 크리켓에서도 오프스핀으로 몇번 효과적인 오버를 할수 있었고 축구에서도 견실한 그러나 이따금씩 무모한 기질을 드러내는 골키퍼가 되었듯이 나는 운동의 재능이 대단히 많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남에게 크게 뒤지지도 않았다. 대학 첫해가 끝났을 때 나는 석달 동안 집에 있었는데 눈에 보이게 도 전혀 뉘우치는 기색 없이 따분함을 드러내곤 했다. 오늘날 그때 내 나이 또래 사람들은 당시 연락이 얼마나 고된 일이었는지 상상하기 힘들 것이다. 내 친구들은 대부분 넓게 퍼져 있었으며 노골적이진 않지만 분명하게 느껴지는 부모의 요구에 따라 전화는 어지간하면 사용하지 않았다. 편지를 하고 그러면 답장이 왔다. 모든 게 느리게 움직였고 그래서 외로웠다. 어머니는 아마도 멋진 금발의 크리스틴이나 발랄한 검은 고수물의 버지니아 어느 쪽이나 지나치게 드러내진 않으면서도 견실한 보수당 경향인 아가씨를 만나길 바라서였겠지만 나에게 테니스 클럽에 가입하고 싶지 않느냐고 떠보았다. 심지어 대신 가입해주려고까지 했다. 난 어머니의 동기에 소리 없이 웃음을 터뜨렸다. 내가 나의 삶에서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테니스 치는 아내와 자식 두세명을 거느리고 교회에 눌러앉는 것으로 인생이 결판나 나이가 들어서 자식들이 나처럼 테니스 클럽에서 자기 짝을 찾는 것을 지켜보는것 그렇게 길게 늘어선 채 서로를 비추는 거울을 들여다보듯 쥐똥나무와 월계수 산 울타리로 둘러싸인 끝도 없는 미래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나는 어머니의 제안을 받아들이긴 했지만 그것은 오로지 풍자의 정신으로 한 일이었다. 나는 하라는 대로 했고, 뛰어보라 라는 권유를 받았다. 이것은 나의 테니스 실력만이 아니라 전체적 행동거지와 사교적 적합성을 영국식으로 예의를 갖춰 조용히 살펴보는 테스트였다. 내가 부정적인 것들을 드러내지 않으면 저쪽에서는 긍정적인 것들을 가정하게 된다. 이런 일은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다. 어머니는 잊지 않고 하얀 테니스복을 세탁하고 반바지의 양쪽 주름이 또렷하게 평행선을 그리도록 다려두었다. 나는 코트에서 욕을 하지도 트림을 하거나 방귀를 뀌지도 말아야 한다고 혼자 되뇌었다. 내 테니스는 주로 손목만 이용하고 낙관적이고 대체로 독학으로 배운 것이었다. 나는 그들이 예상했을 만한 방식으로 게임을 했으며. 내가 아주 즐기던 비열한 공격을 생략했고 상대의 몸을 향해 공을 날리지 않았다. 서브를 하고 네트로 달려가고 발리를 하고 두 번째 발리를 하고 드롭 샷을 하고 로브를 하고 그러는 동안에도 상대의 실력을 재빨리 평가해주고 너무 잘 치시는데요 파트너를 적절히 배려했다. 내가 칠게요. 나는 멋진 샷을 넣은 다음에는 겸손한 표정을 보여주었고. 경기에서 이긴 다음에는 조용히 흡족한 표정을 지었으며 아슬아슬하게 한 세트를 내주었을 때는 고개를 저으며 애처로운 표정을 지었다. 나는 그런 모든 것을 가장할 수 있었으며 그래서 여름 멤버로 환영받았고 1년 내내 죽지는 휴고들과 캐롤라인들 사이에 끼어들 수 있었다. 휴고들은 내가 클럽의 평균 IQ는 높이는 동시에 평균 연령은 낮추었다고 말하길 좋아했다. 한 사람은 줄곧 나를 클레버 클로그스와 헤어 프로페스라고 불러. 내가 서식스 대학에서 1년을 공부했다는 사실을 솜씨 좋게 암시했다. 캐롤라인들도 친근하게 다가왔지만 방심하지 않았다. 늘휘고들의 기분이 어떤지 잘 파악하고 처신했기 때문이다. 나는 이 무리 사이에 있을 때면 타고난 경쟁심이 녹아버리는 것을 느꼈다. 최선을 샷을 치려고 노력은 했지만 이기는 데는 흥미가 없었다. 심지어 밤대로 속이곤 했다. 공이 5cm 정도 밖으로 나가면 달려가며 상대에게 엄지를 들어올리면서 "너무 잘 치시는데요" 하고 소리치곤 했다. 마찬가지로 서브가 2-3cm 길게 들어오거나 옆으로 들어오면 들어온 걸 인정한다는 뜻으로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다음 서브를 받으러 터벅터벅 걸어갔다. 괜찮은 녀석이야, 저 폴이란 놈. 한 번은 한 휴고가 다른 휴고에게 그렇게 인정한 소리가 귀에 들렸다. 패배하고 나서 악수를 할 때면 일부러 상대의 잘한 면을 찾아내 칭찬하곤 했다. 그 서브 백핸드에는 쥐약이던데요. 아주 고생했어요. 그렇게 솔직하게 인정하곤 했다. 나는 거기에 두어달 있으면 그만이었고, 그들이 나를 알기를 바라지 않았다. 임시회원이 되고 나서 석주 정도 지났을 때, 추첨식이나 복식 대회가 열렸다. 제비로 짝을 결정했다. 나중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기억난다. 제비란 운명의 다른 이름이잖아. 나는 수전 맥클라우드와 짝이 되었는데 분명한 것은 그녀가 캐럴라인이 아니라는 점이었다. 그녀는 내 짐작으로는 마흔 몇 살쯤으로 보였고 머리를 뒤로 넘겨 리본으로 묶어 귀가 드러나 있었는데. 그때는 미처 귀를 눈여겨보지 못했다. 하얀 테니스 원피스는 가장자리가 녹색이었으며 몸통 앞부분에는 녹색 단추가 한 줄로 달려 있었다. 키는 나와 거의 맞먹었는데 내 키는 거짓말을 약간 보태면 175였다. 어느 쪽을 좋아해요? 그녀가 물었다. 어느 쪽요? 포핸드 아니면 백핸드? 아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럼 처음에는 포핸드로 하세요. 우리의 첫 경기, 한 세트 단판 승부 방식이었다. 상대는 몸집이 떡 벌어진 편인 휴거와 땅딸막한 편인 캐럴라인 조였다. 나는 공을 더 많이 받아드는 게내 일이라고 생각하여 종종거리며 많이 돌아다녔다. 또 처음에는 네트에 붙어있게 되었을 때 파트너가 어떻게 대처하는지. 공이 넘어가는지, 넘어가면 어떻게 넘어가는지 보려고 몸을 뒤로 4분의 1쯤 돌리고 있었다. 하지만 한번 튀긴 다음 부드럽게 받아친 공은 어김없이 넘어갔기 때문에 나는 마음을 놓고 돌아보기를 멈추었으며 나도 모르게 정말로 정말로 이기기를 바라게 되었다. 그리고 이겼다. 6대2 레몬 향 보리차 잔을 들고 앉았을 때 나는 말했다. 어벙하게 쳤는데 뒷감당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을 가르치려고 여러 번 네트로 허겁지겁 달려들었다가 공을 놓치는 바람에 미시즈 맥클라우드에게 방해만 된 일을 가르치는 말이었다. 그럴 때는 잘 치시던데요, 파트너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녀의 눈은 잿빛을 땐 파란색이고 웃음은 차분했다. 그리고 라인 쪽으로 조금 더 가서 서브를 해봐요. 그러면 넣을 공간이 넓어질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자존심을 슬쩍 건드린다는 아픈 느낌 없이 충고를 받아들였다. 만일 그 말이 휴고 입에서 나왔으면 달랐을 것이다. 다른 건또 없나요? 복식에서 가장 취약한 지점은 늘정 가운데예요. 감사합니다, 미시시 맥클라우드. 수전, 캐롤라인이 아니라 다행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하고 말았다. 그녀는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안다는 듯이 작게 깔깔거렸다. 하지만 어떻게 알수 있었을까? 남편분도 치시나요? 내 남편? 미스터 이피가? 그녀는 웃음을 터뜨렸다. 아니요, 그의 게임은 골프예요. 나는 정제 있는 공을 치는 것은 명백히 정정당당하지 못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녀의 말에는 내가 단번에 분석해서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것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작게 어정쩡한 소리를 냈다. 두 번째 경기는 더 힘들었다. 계속 경기를 중단하고 마치 결혼 준비를 하듯이 조용히 작전 회의를 하는 조가 우리 상대였다. 경기를 하다가 미시 맥클라우드가 서브를 하고 있을 때 나는 서브를 받는 사람의 주의를 산만하게 하심산으로 중앙선에 거의 다가가 네트보다 낮게 몸을 숙이는 싸구려 생략을 시도했다.이것이 두 번은 효과를 보았으나 30대 15에서 탕 하는 서브 소리를 듣고 일어났는데 그게 너무 빨라 뒤통수 한가운데 공을 맞고 말았다.나는 연극처럼 쓰러져 네트 하단 밑으로 굴러 들어갔다.캐롤라인과 휴거가 걱정하는 척하며 앞으로 달려왔지만 내 뒤쪽에서는 웃음이 터진 소리와 함께 소녀 같은 말투로. 네트 맞고 들어간 걸로 할까요? 하고 묻는 말이 들려왔고 우리 상대는 당연히 반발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세트를 7대5로 간신히 이겼고 준준결승에 진출했다. 다음 경기는 까다로움. 그녀는 내게 경고했다. 과연 경품으로 거저받는 선물이 아니었다. 내가 열심히 종종 걸음을 쳐댔음에도 우리는 제대로 두들겨 맞았다. 가운데를 지키려고 하면 공은 옆으로 갔다. 구석을 지키려고 하면 중앙선에 쿵 떨어졌다. 우리가 따는 두 게임이 우리가 정당하게 얻어낼 수 있는 최대한이었다. 우리는 벤치에 앉아 라켓을 프레스에 집어 넣었다. 내 라켓은 던로 맥스플라이어였고, 그녀의 라켓은 그레이스였다. 실망하시기 위해서 죄송합니다. 내가 말했다. 누구도 누굴 실망하게 하지 않았어요. 전술적으로 순진하다는 게내 문제 같기도 해요. 그래, 너무 젠치하는 말투이긴 했다. 그렇다 해도 그녀의 킥킥거리는 웃음소리에 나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쪽은 연구할 만한 사례로군요. 그녀가 말했다. 앞으로는 케이시라고 불러야겠어요. 나는 웃음을 지었다. 내가 연구할 만한 사례가 된다는 게 마음에 들었다. 밖으로 나가 각자 샤워를 하러 가야 할때 내가 말했다. 태워다 드릴까요? 차 있는데. 그녀는 곁눈질로 나를 보았다. 음, 차가 없다면 태워다 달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러는 건비생산적인 일이 될 테니까. 그녀가 그 말을 하는 방식에는 도저히 기분 나빠할 수 없는 뭔가가 있었다. 하지만 그쪽 평판은 어떻게 한담? 내 네, 평판요? 나는 대답했다. 나는 평판 따위는 없는 것 같은데요? 오, 이런, 그럼 하나 생기게 해드려야겠네. 모든 젊은 남자에게는 평판이 있어야 하거든요. 이렇게 다 적다 보니, 당시에 실제로 그랬던 것 이상으로 저희가 깔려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아무 일도 없었다. 나는 미시즈 벤클라우드를 더커스 레인에 있는 그녀 집까지 태워다 주었고, 그녀는 내렸고, 나는 집에 갔고, 부모에게 생략형으로 그날 오후 이야기를 해 주었다. 추첨식 혼합복식. 제비로 선택된 파트너. 준준 결승이라니 폴, 어머니가 말했다. 알았다면 따라가서 구경했을 텐데. 나는 그것이 아마도 세계의 역사에서 내가 가장 원치 않는 일이자 앞으로도 절대 원치 않을 일이 될 것임을 깨달았다. 어쩌면 당신이 조금 빨리 이해를 해버린 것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당신을 탓할 순 없다. 우리는 우리가 우연히 만든 새로운 관계를 기존의 범죄에 집어넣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거기에서 일반적이거나 공통적인 것을 본다. 반면 당사자들은 개별적이고 자신들에게 특수한 것만 본다. 느낀다. 우리는 말한다. 얼마나 뻔한가. 그들은 말한다. 얼마나 놀라운가. 내가 수정과 나에 관해 생각했던 것한 가지. 당시에 그리고 이렇게 세월이 흐르고 난 지금 또다시 우리 관계를 표현할 적당한 말이 없는 것 같다는 느낌이 자주 들었다는 것이다. 적어도 딱 맞는 말이 없었다. 하지만 아마도 이것은 모든 연인이 자신들의 관계를 두고 하는 착각일 것이다. 자신들은 범주와 묘사를 다 벗어나 있다는 것.